어, 엄마!
오랜만이요.
엄마, 아이고, 내 보고 싶었잖아. 어?
오늘 배울 노래는 일편단심, 일편단심.
엄마, 예쁜 거 입고 오셨네. 응? 엄마 왔어요?
그거 배운다 우리가.
어, 예쁘고라고 왔대.
오늘 배울 노래는
오늘 예쁘고라고 오셨어.
어.
난 오전에 안 비빌래. 어제 하루 오시고 너무 피곤해서 못 오신 것 같아.
누가요? 아, 저 엄마가?
아, 오전에 오전에 머리하고 오셨어.
어.
두 개네.
아.
어. 어, 머리 너무 예쁘게 하셨다. 어?
아침 오전에 머리하고.
어찌 내가 고백하면 좀 받아줄랍니까? <laughs> 남은 여생 어찌 내하고 알콩달콩 한번 해볼까, 얘? 어?
자, 어머니 금잔디에 일편단심.
어. 아이고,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어? 우리 요 저기 엄마 아버지들 건강하게 이렇게 오셔가지고 제 얘기 듣고 웃어주시고 할 때 기분 제일 좋다.
금잔디에 일편단심.
아이고, 엄마 오셨어요? 범이 왔다. 엄마 범이 왔다. 범이 왔다. 범이 왔다. 어. 그래, 맞다, 야. 우리 엄마 아버지 몸이 조금 안 좋으셔가지고 하루 결석하시고 하면은 너무 제가 마음이 안 좋다.